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 일 대구 노천사랑방 대구 고산로점 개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덕담 한마디 해야 되는데 오늘은 또 그 거리두기가 정부 방침상 십 명까지 또 완화가 되어서 오랜만에 하는 그 개원식인데 꼭 해야 될 사람들이 사랑방에 서주기를 저는 바랍니다. 어, 사랑방은 일반 그 먹고 사는 비즈니스라든지 또 일반 자영업자들이 하는 그런 경영 차원을 약간 배제한 색깔입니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걸 철저하게 배제한 상태에서 진짜로 큰 돈을 벌 사람들이 판을 펼치는 게 그게 사랑방이에요. 근데 말 그대로 사랑방은 사랑을 할 줄 아는 아티스트들이 차려서 동네에 명소를 만들고 동네에 안락한 쉼터를 만들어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오랜만에 개원하게 됐는데 사랑방을 하는 사람들은 저희들은 씨이오를 방장이라고 그래요. 그 방장들은 정치, 경제, 문화를 함께 아우를 수 있는 진짜 아티스트들입니다. 그런 아티스트들이 고통과 마음의 무게에 엉켜있는 많은 분들을 다른 삶으로, 즉 건강한 삶으로 바꾸어 준다고 해서 체인지 아티스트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각자의 실력을 갖고 스킬을 가지고 그 고통을 풀어줄 때 혹은 가이드해 줄 때 자기만의 매력적인 그런 심볼 경영 같은 게 있어요. 자기를 대표할 수 있는 상징 같은 거. 우리 월한님 같은 경우는 머리가 뭐 살인적인 악, 악성 곱슬이니까 저희들이 다른 닉네임으로 남아공 <laughs> 씨이오라고 합니다. 국제 글로벌하게 놀기 때문에. <laughs> 웃으면 안 돼, 촬영 기사는. 그게 사실인데 팩트고. 그리고 저 촬영하는 친구는 심볼 경영이고 매력 경영이니까 저 친구는 상투가 있고, 또 바깥 선생님이신 미아은상님은 실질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또 교직에 계시고, 저 그림도 나중에 사진으로 소개가 되겠지만 마치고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역 화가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현역 지금은 없어요. <laughs> 화가 선생님한테 묻혀갔어요. 프리미엄으로. 그래서 자기를 대표할 수 있는 심볼 경영이 저희 사랑방은 철저하게 사랑입니다.
그, 그 사랑이 원래 원뿌리에 베이스에 가족애하고 인류애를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으로 사랑방의 두 뿌리라고 합니다. 한 축은 가족애고 한 축은 또 인류애고, 그 두 가지가 철저하게 사랑을 베이스로 한다는 거, 뿌리로, 원뿌리. 그래서 저희들은 진짜 사랑방의 심볼 경영은 따뜻한 사랑을 베이스에 깔고 출발한다라는 거. 그래서 누구보다도 뜨거운 가슴과 뜨거운 열정을 지닌 그런 매력적인 정치, 경제, 문화를 함께 아우를 수 있는 실력을 갖춘 그런 예쁜 지도자들, 그리고 예쁜 아주 아주 머니가 많은 아주머니들, 그런 분들이 포박나는 곳, 그리고 크게 배려하는 곳, 또 원 없이 사랑을 전달하는 곳, 그래서 아낌없이 후회 없이 한 생을 이분이 제일 좋아하는 홍익과 정의와 대의를 표현할 수 있고 나누어 줄 수 있고 또 전달해 줄 수 있는 곳이 사랑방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개원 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금일봉 그래도 드려야 돼. 바로 잊어버리거든. 자, 봉투를 현찰입니다. 나중에 현금 영수증 처리해 주셔야 돼요. 받으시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정말 음, 나는 꼭 이분을 사랑방에 세우고 싶었거든. 이건 진심이에요. 정말 잘 어울리는, 그리고 평생 해보고 싶어 했던 일, 또 평생을 홍익의 대의와 홍익의 정의를 실현하면서 일평생 사셨던 분이에요. 가슴 속에 민족 혼과 또 사랑애가 함께 내재되어 있는 진짜 아름다운 지도자들입니다. 준비된. 그래서 오늘 요 정도 가늠하고 오랜만에 코로나 전국에 하는 거라서 되게 되게 멋있는 분들이에요. 부부 두 분께서 부부 경영자, 부부 씨이오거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대구 수성구 그리고 전국에 계신 분들도 놀러 오시면 돼요. 보이차 안 마셔도 돼요. 커피도 가끔 드립니다. 맛있는 커피도. 이 동네 분들은 무조건 오셔야 돼요. 오면 따뜻한 정과 또 따뜻한 사랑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준비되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영혼들이에요. 많이 오다 가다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고산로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가게 이름은 그죠?
네.
대구 수성구에 있는 고산로점. 그리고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노천교육원 치시면 또 고산로점 치면 상세하게 소개될 거예요. 주소까지. 오늘 최고의 또 씨이오가 되실 분이고 또 준비된 멋있는 분이니까 인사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인사 말씀은 우리 총책임자인 금한님 한마디 하실 거예요? 아니면 생략할까요? 아, 은상님도 생략. 아니, 시간 관계상 내하고 키가 차이가 너무, 내가 좀 멋있다고 생각할 건데 전국의 시청자분들은 은상님 옆에 있으면 내가 이렇게 보이거든. <laughs> 그래서 오늘 신발 큰 거 신은데도 이래요. 그러면 오늘 진짜 은상님이 공간을 열어줘서 바깥 선생님 되는데 멋있어요. 현역 화가시고 교직에 계시고 또 우리 그 월아님은 저희들 노천교육원 만나기 전에도 가슴속에 정말로 홍익의 대의를 또 홍익의 씨앗을 정말로 평생을 전달자의 사명을 갖고 사시던 아름다운 지도자예요. 한 말씀 듣겠습니다. 원주인이야. 남자들은 힘없고 우리는 그냥 막 맨날 심부름이나 하면 되고 원주인이신데 아름다운 씨이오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름이 단궁월아예요. 아, 이 이름 너무 아름다워요. 물론 마음은 다 예쁘시고 인물은 더 예쁘시고. 자, 한 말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저도 복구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제가 쓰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거리두기는 또 철저하게 정부의 방, 방침을 지키면서. 네.
예, 이, 이렇게 사랑방을 열어, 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노천 스님께 일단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강하지. 예. 해줘서 고맙지.
예.
예.
그리고 아, 제가 우리 어, 스님 말을 못 알아들을 때 아주 채찍질하면서 달래가면서 이 자리에 오게 해주신 우리 <laughs> 그만님께 <laughs> 감사드립니다.
예.
예, 이렇게 어, 노교를 만난 지 이제 한 삼 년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 뭐 좌충우돌하면서 어, 힘든 고비 넘겨가면서 이 자리에 와 있어서 아, 가슴이 먹먹합니다. <laughs> 어, 스님 방송 출연하시고 제가 음, 해드릴 게 없어서
에이, 오늘 좋은 날인데.
네.
예.
근데 절로 절로 음, 사랑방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줬어요. 그리고 음, 옆에 있는 은상도 이렇게 마음을 열어서 공간을 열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정말 네.
아, 최고 일 등 공신 너무 멋있어요. 예, 최고다.
네.
정말 멋쟁이에요.
그래서 공사를 하는 동안 이렇게 많이 이 동네 이슈가 됐었습니다. 저기서 뭐라는 거지? 집을 헐고 가게를 만드는데 아, 뭐지 뭐지 하면서 지나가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내부 공사를 하고 이제 골조를 세우고 간판을 하기 전에 도색을 하면서 어, 그때부터는 이제 아, 동네가 많이 환해졌습니다라고 하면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아, 그때부터 아, 동네에 어, 이렇게 등불이 될 수 있겠구나. 스님 뜻을 따라서 홍이 갈 수 있고 여기를 사랑방, 사랑방을 만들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갈 수 있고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스님의 뜻을 전달할 수 있겠구나라는 음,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더 열심히 해서 스님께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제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사실은 심볼 경영, 매력 경영 이런 것만 말하고 저희들의 희소성하고 가소성에 대해서는 말씀을 아끼려고 그랬어요. 진짜로 준비된 멋있는 분들이에요. 저는 그렇게 여겨요. 그리고 잘할 거라고 확신하고 또 플러스 알파로 기대 이상으로 훨씬 더 큰 일을 도모하실 분들이고 준비된 멋있는 분들이거든. 근데 저는 사랑방을 개원할 때마다 늘 느끼는 게 있는데 해줘서 고맙고 해줘서 미안해요. 이건 솔직한 약간 부모 같은 심정인데 어, 늘 고생만 시킬 것 같아서 이 직업업은 배려하고 봉사하고 베이스에 현대판 혜민서처럼 아프고 엉켜있고 또 무게감 있는 고통스러운 사람들을 풀어내주는 직업이거든. 그리고 가이드해주고 가디언해주는. 그래서 말씀을 좀 아꼈어요. 진짜로 저희들은 우리의 기득권을 놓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정말로 가슴 따뜻하지 않으면 다가갈 수 없는, 그래서 전국에서 사랑방 열일곱 개 있어요. 밴쿠버에 하나 더 있고 또 프랑크푸르트에서는 계속 인테리어 진행 중이고 독일의 서량이라고 열일곱 개 정도 있지만 요거 포함해서 숫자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 곳곳에서 버티고 있는 방장들이 자랑스럽고 더 멋있어요. 오늘의 주인공이신 월아님은 그 방장님들하고 약간 색깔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 아까 좀 전에 <laughs> 마스크 벗었을 때 보셨지만 좀 있는 보살이거든. <laughs> 자기 가게로 시작하는 게 건물로. 그래서 색깔이 약간 달라요. 너무나 고귀하고 거룩한 출발인 것 같아요. 저희들한테 반드시 준비되어 있는 맞춤형 컨셉처럼. 그래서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전달하는데 주저하지 않을 분이고, 주저하지 않으실 분이고, 훨씬 좋은 조건 속에서 더 큰 따뜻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적화된, 그리고 맞춤형으로 특화된 그런 멋있는 두 분이라고 생각해요. 은상님이 더 고마워요. 저는 이런 공간을 조건 없이 이해해주고 열어주시고 또 밀어주시고 또 기다려주시니까 더없이 고맙고 더없이 감사하고 그래요. 저는 금화가 얘기해도 이런 말을 할 거거든. 그래서 한없이 고마운 개원이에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전국의 자영업자들이 진짜 숨막힐 정도로 큰 고통 속에 엉켜 있습니다. 다 대한민국 힘내라고 개원해주는 그런 뜻으로 알아요. 한쪽에서는 개원을 물리고 있고 자영업자가 폐업을 속출하고 있는 이때에 돈벌이 되는 업도 아닌데 고생길로 사람들 업과 습을 통째로 안고서 양손에 사람들의 업습을 하나로 자기가 받고 우리가 가장 아끼고 좋아하는 따뜻한 사랑을, 고통은 우리가 받고 아끼는 사랑은 내어주려고 업자들이 망하고 있는 이때에 거꾸로 이렇게 개원하고 확장하고 또 개업해줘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고 그래요. 정말로 멋있는 분들이 코로나 전국에 계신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화이팅 하십시오. 이분 두 분 덕분에 화이팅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 케이크.
네, 축하 케이크 자르러 갈게요. 네. 그 케이크를 자 잡아.
예, 제가 이쪽에 있겠습니다. 예.
자, 자, 호박 나세요.
네, 고막 나세요.
자, 호박 나세요. 자, 이거 하는 척만 하면 돼.
네. 예.
네.
예, 하시고 저를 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짠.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오, 이 케이크 진짜 맛있겠네. 부셔야 되겠네.
그러니까.
둘이서. 자, 세 명이서 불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이것으로 노천사랑방 대구 고산로점 개원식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제 텔레비전 좀 봐주세요. 전국에. 그 시월 십육일 토요일 날 어제 아래 지금 월요일이에요. 오늘 십팔 일 개원식도 좀 유튜브 편집 잘해가 올릴 테니까 많이 왕림하고 많이 방문해서 여기 보이차만 있는 게 아니고 따뜻한 커피 원두도 직접 갈아준대요. 왜냐면 남아공 아줌마거든. 아주 아주 머니거든. 어, 그래서 원두 남아공식으로 갈아준대. 그리고 내려도 주고. 어, 그리고 저는 저 일 강은 삼 강 연속 합니다. 노천과 함께하는 행복특강 그거 십육일 날 토요일 날 일 강 했어요. 이십삼 일 날 토요일 날 오전 여덟 시, 아홉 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한 시간짜리 이 강, 말일 날 삼 강, 삼십 일 날 꼭 그것도 시청 많이 해주십시오. 오늘 마칠게요.
네, 마치겠습니다.